통합국민대회 거룩한 방파제 광주지역 준비위원회가 제이 차 국토순례 광주 선포식을 칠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우천시에 열렸습니다. 칠월 이십일 목포에서 출발한 거룩한 방파제팀은 목포에서 임진각까지 한 달 동안 오백구십육 킬로미터를 순례할 계획을 세우고 광주 지역을 지나면서 선포식을 갖게 됐습니다. 일 차 국토순례는 서울 퀴어축제를 앞두고 지난 오월 일일 부산을 시작으로 전국 주요 거점 열한 개 지역을 순회하여 오백칠십이 킬로미터의 일 차 국토순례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번 이 차 국토순례단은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목포에서 임진각에 이르는 약 오백구십육 킬로미터 구간을 매일 이삼십 킬로미터씩 도보로 이동하여 임진각에 도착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장로회 연합회는 칠월 이십삼일 저녁 일곱 시 광주 송정중앙교회에서 캄보디아 스와이컴 교회 선교지원 예배를 드렸습니다. 캄보디아 스와이컴 교회는 이천육 년 칠월 신승호 선교사가 현지인 리앙 목사를 통해 오지 마을 주민을 몇 분을 전도하여 가정집에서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십팔 년이 된 예배당은 지난 태풍으로 물에 잠겼고 그 후 교회를 철거하고 현재 재정적 어려움으로 가정집 처마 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장로회 연합회는 스와이컴 교회 재정 상황으로는 건축을 할 수 없다는 소식을 접하고 연합회를 통해 교회 건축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연합회장 조형국 장로는 세상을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은 우리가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담을 무너뜨리고 서로 협력하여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자고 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장로연합회가 주최하는 장로 부부 세미나가 칠월 이십구일 광주 대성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삼십오 회기를 맞는 이번 장로 부부 세미나는 먼저 장로들이 영성을 회복하고 침체된 한국교회 현실에서 성령의 놀라운 부흥의 불씨를 마련하기 위하여 세미나를 준비하였습니다. 연합회장 조형국 장로는 인사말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장로들이 한 마음으로 이번 부부 세미나를 통하여 삶의 쉼과 교제와 풍성한 은혜를 통해 믿음과 영성이 회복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세미나 특강에는 수원 안디옥교회 김동관 목사가 큰일을 하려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서대문교회 장봉생 목사가 우리는 여호와의 군대입니다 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 장로부부 수련회는 개회 예배에서 광주 생명교회 배정환 목사가 나도 사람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폐회 예배에서 광주 예손교회 노갑추 목사가 안디옥 교회의 선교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연합회는 캄보디아 스와이컴 교회가 지난 태풍으로 물에 침수되어 교회는 철거했지만 현지 교회의 재정적 어려움으로 가정집 처마 밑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소식을 접하고 연합회를 통해 교회 건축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행복한 부자학회가 주최하는 행복한 부자학회 학예 학술대회가 국립목포대학교에서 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일박 이일 동안 영남과 호남인들이 공동으로 학술대회를 가졌습니다.
행사를 준비한 김농호 교수는 영남 지역은 한국 전쟁의 위기에서 나라를 지켜낸 호국 정신의 얼이 서린 곳이요, 호남 지역은 시민이 곧 주권자라는 민주주의의 정신을 일으킨 곳으로 호국 정신과 민주주의의 정신은 나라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가치 아래 통합돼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가난하고 고달팠던 영혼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평생을 헌신했던 문준경 전도사의 선교 유적지를 탐방하고 영남과 호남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길 소망하며 학술대회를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김농호 교수의 말입니다.
문중경에 대해 연구했던 김상원 목사님, 박문성 목사님, 또 어, 저기 저기 임병진 목사님, 이런 여러 저자들과 같이 공동 연구로 이번에 한 목소리를 내서 본 논문을 만들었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토대로 해서 앞으로 영화나 드라마나 연극이나 뮤지컬이나 많은 것을 제작해서 대한민국 온 곳에 문준경 전도사님은 우리 기독교 안에서만 훌륭한 인물이 아니라 이 나라의 민족을 살리시고 사랑하시는 훌륭한 민족의 어머니 문준경으로 이렇게 크게 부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부자학회 오창섭 회장은 영남과 호남은 근거 없는 선입견과 고정관념에 매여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는 데 인색해왔다며 정치적으로 분열되어 그동안 국력을 소모시켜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번 학술대회를 준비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오창섭 회장의 말입니다.
아, 이 목포에 와서 함께 이렇게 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와서 많은 분을 만나 뵙고 또 도와주시는 많은 분들 또 이렇게 여러 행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번 행사에 크나큰 뜻을 갖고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목포 측에서 우리 김농호 명예교수님을 비롯해서 목포대 이창대 우리 경영대학장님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희 영남 쪽에서 또 이 학교를 위해서 많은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행복한 부자의 길 섬티아고를 함께 가면서 우리가 또 문준경 정신도 한번 흠뻑 젖어보면서 또 그렇게 해보는 일박 이일의 이 학회 기간인데 여기 와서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닫고 행복한 부자로서 진정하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제 고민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소악도는 그야말로 문준경 이제 어, 선교의 길로 저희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이제 소악도를 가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고 학회도 학회지만 또 그 순례의 길을 꼭 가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기대가 됩니다.